이렇게 지정기부금을 이제 신청이 되면 이렇게 유리한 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지정기부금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프로세스를 하시고요. 지정기부금을 받을 수 있는 건 임의단체는 이제 민간단체로까지 이제 지정을 받으셔야 되세요. 그 다음에 사단법인, 재단법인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사회적 협동조합, 지정기부금 단체로 이제 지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단체들은 웬만하면 지정기부금을 조금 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것들이 아마 단체를 더 탄탄하게 갈 수 있는 하나의 좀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궁금해 하시거나 디테일한 여러 가지 뭐 서류 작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 전화를 주면 저희가 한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내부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료 만드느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이제 디테일한 부분에서 다 영상을 다 담을 수는 없어서 큰 흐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고요. 여러 가지 필요성 부분에서 말씀드렸고, 그래서 이런 필요성이 있는 단체들은 쭉 기부금 단체를 신청하셔가지고 조금 이제 활발하게 단체를 운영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